한울교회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월의 첫째 주 어린이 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귀한 주일, 우리들의 자녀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격려하며 축복하는 하나님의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원해 드립니다. 샛별, 새싹, 비전 울타리 여러분, 날마다 기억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한울교회 카톡방에 공지된 접속 주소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하여 본 영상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렵고 번거롭지만 최선을 다해 주일 성수하시는 한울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경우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하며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헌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움 중에도 주의 은혜에 감사해 믿음으로 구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시고 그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의 이름으로 충만하신 은혜를 경험하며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통해서 세상을 섬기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물이 소생하는 가정의 달 오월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첫째 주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자녀들, 하나님 마음에 품은 꿈이 주님의 꿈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가 계획하는 계획이 하나님 손에 들려서 형통하는 계획들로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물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이게 하시며 또 이웃과 선교지를 위하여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이라는 제목 가지고 가정의 달 첫 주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가족 여러분, 벌써 오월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토론토 지역은 비로소 봄의 기운을 조금 느끼는 계절이고 모두가 무언가를 심고 결실을 기대하는 계절이 시작되는 때이기도 하지만 이 또한도 녹록지 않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찾고자 애를 써도 불안하고 걱정이 앞서는 것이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시작하며 조금 다른 생각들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불안한 마음을 조금 뒤로 하고 조금은 여유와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가정에 축제를 만들어 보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축제. 이 축제라는 말은 일반적인 것이 아닌 무언가 특별한 것을 보여주는 큰 규모의 행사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특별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그 축제에 걸맞는 초대 손님을 모시게 되는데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냐에 따라 그 축제의 가치와 규모를 결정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유명한 누군가를 초대할 수는 없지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우리들만의 오월의 축제, 오월 가정의 축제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축제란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가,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가에 따라 그 가치가 결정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생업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면 초대 손님이 그 행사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과 같이 우리 오월의 축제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축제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 가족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계십니까? 만약 없다면 초대하십시오. 하나님 중심의 가정으로 만드십시오. 생업으로 만드십시오. 그것이 바로 이 찬란한 오월에 진정한 축제의 가정으로 만드는 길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과 같이 불안과 암울이 파도와 같이 밀려오는 현실에서 참 기쁨의 나라, 소망의 나라, 평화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지금 경험하게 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축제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 가운데 계셔서 이 불안과 암울이 기쁨과 평안으로 변화되는 축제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해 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제의 가정, 과연 어떠한 가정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일까요? 아니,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할까요? 오늘 본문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은 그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곳에서도 전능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가정, 생업, 개인, 이러한 사람이 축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날마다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행복한 기억보다는 정말 뼈에 사무치게 아픈 기억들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것이 솔직한 우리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곧 백신으로 인해 길고 길었던 코로나 시대가 끝이 날 것이라는 기대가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반신반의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입니다. 바로 우리입니다. 긍정은 애를 써야 가능하고요. 부정은 강 흐르듯 자연스러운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은 있지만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넘어집니다. 그래서 전능자 하나님보다는 내가 필요할 때 응답하지 않았던 그분으로 물 흐르듯이 자꾸 흘러갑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한울가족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애를 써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확신하는 인생, 가정이 바로 축제의 가정, 축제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는 백 세가 되어서야 드디어 자신의 아들 이삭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무자하다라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개인과 가정에 있어서요, 불안과 암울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향 땅을 떠나라 했을 때 떠났으며 칠십오 세의 아들을 주겠다 한 약속을 붙잡고 이십오 년을 기다려 자식을 얻었습니다. 어찌 보면 참 무지한 사람으로, 미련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는 어려운 인생 가운데서도 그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 끝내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전능하심을 믿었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불안하고 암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우리의 가족과 함께함을 믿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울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축제하는 가정의 모습입니까? 아니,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시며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한다면 분명 여러분의 가정은 보다 한 차원 높은 축제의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은 둘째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뭐 출판사에서 출판한 새가족 교재의 첫 과에 보면 각색된 탕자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대강이 이렇습니다. 탕자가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너무나도 반갑고 기쁘게 받아주었습니다. 그것에 감격하여 이 탕자가 생각합니다. 무엇으로 보답할까 생각하게 되었는데 생각 중에 돈을 벌어 아버지께 드려야겠다고 작정하게 되고 그 길로 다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돈을 벌어 집에 돌아옵니다. 그러나 그 돈을 받을 아버지를 찾아보았지만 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난 후였고 아버지가 남겨둔 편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편지 속의 내용이 이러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단다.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은 바로 너와 함께 있는 것이었단다. 정말 네가 보고 싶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위와 같은 관계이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언가 하나님 앞에 보답하고 싶고 무언가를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좋아하실 것 같아 그 무언가를 하다가 실망하고요. 또 그 무언가 때문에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함을 통하여 기쁨을 얻는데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우리와 함께하는 그 자체를 그 자체를 기뻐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의 가정이 모든 것이 평탄하고 평안하고 기쁨이 넘치고 계십니까? 아니 반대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이 찢어지게 아프고 지금도 너무나 실망스러워 일어날 힘도 없으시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몸이 병들어 살 소망이 없으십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러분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습 때문에, 그 모습, 그 부족한 모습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줄 믿습니다. 문제는, 문제는요, 우리의 부족한 모습 때문에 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지는 않을까, 우리 가정을 버리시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다시 떠난 탕자처럼 무언가 잘 돼가지고 가야지 하는 마음에 방황해 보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단지 지금의 모습으로 당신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부족함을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오는 모습을 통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분이신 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제 가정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소망을, 기쁨을, 어려움을, 아픔을, 걱정을, 근심을 주님 앞에 모두 가지고 나와 주님과 나누는 축제를 경험하는 것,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러한 가정으로 변화되는 축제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혼자 부둥켜 안고 근심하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그 모습으로 인하여 주님은 기뻐하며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고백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시간 여러분을 기다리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요, 그 주님과 함께 만나는 순간이 바로 기쁨의 순간, 축제의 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새롭게 됨을 경험하는 가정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후반절 말씀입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다른 성경의 버전으로 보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너를 새롭게 해주시고 노래를 부르시며 너로 인해 기뻐하실 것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상처난 가정과 개인, 그리고 생업, 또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모습의 가정이지만, 아니 축제라는 표현을 도저히 할 수 없는 가정이지만, 오늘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나오시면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전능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하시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선포합니다. 해 아래 새 것은 없다. 그러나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새롭게 될 수 있다 선포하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새 것은 없습니다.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모든 것이 헌 것이요 새로운 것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개인, 가정, 새롭게 완전하게 새로운 사람으로, 가정으로, 생업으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축제의 가정, 즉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은 이러한 새로움을 경험하는 가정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은 매일 매순간 낭망하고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새로워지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새로움을 경험하는, 축제를 경험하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 만물이 소생하는 오월, 이 가정의 달 오월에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과 함께 새로워지는 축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월, 이 가정의 달 오월, 우리 한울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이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해 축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제 가정이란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 하나님이 함께하는 가정은 전능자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정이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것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기쁨과 새롭게 하는 축제를 경험하는 가정인 줄 믿습니다. 온 세상이 병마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주의 능력으로 이 고난의 시간을 극복하고 축제로 만들어가는 우리 하늘가족 되기를 축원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달을 시작하게 하시며 또 가정의 달로 섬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첫 주 우리들의 자녀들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셨으며 축복으로 허락하신 우리 자녀들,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이 시간에도 믿음 잃지 않고 안전하게 승리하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어느 곳에 가던 누구를 만나던 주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며 은혜 가운데 형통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전능자이시며 우리를 통해 기뻐하시며 우리를 또 새롭게 하시는 분이신 것을 깨닫고 어렵고 힘든 과정 중에서도 믿음으로 축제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생업의 현장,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통해 축제 인생을 만들어가고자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생업의 현장 위에, 그가 섬기고 있는 우리 교회와 이 캐나다 땅과 떠나온 조국과 또한 우리가 섬기고 있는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이 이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